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지난주에는 이 세상에서 분명히 발생하는데 흔적이 없는 것, 아굴의 잠언에서 말했습니다. 날아다니는 독수리의 흔적이 없다. 바위 위를 기어다니는 뱀의 흔적이 없다. 바다 위나 호수에 지나다니는 배의 흔적이 없다. 그러면서 결론적으로 남자와 여자가 잘못된 관계를 맺은 것은 없다는 거예요. 안 했다고 거짓말하면 다 된다는 거죠. 또 하나가 세상을 진동시키며 견딜 수 없는 것, 서넛, 종이 임금된 것, 미련한 자가 음식을 배부른 것, 미움받는 여자가 시집간 것과 그리고 결론적으로 여종이 주모, 가정의 주인이 된 것. 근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느냐? 흔적이 없는 것 잡아떼면 되고 종이 주인 되고 이런 것이 결과만 좋으면 된다고 사람들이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것을 추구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방지하는 방법이 뭐냐? 하나님 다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주님 다 보고 계신다. 억울한 일, 정치해가지고 속닥속닥하고 결국은 주님이 다 보고 계신 거예요. 공정하게 공평하게 해야 되는데 주님 다 결과만 좋으면 다 된다. 오늘 말씀은 어떤 말씀이냐? 오늘과 이제 다음 주의 말씀인데요. 이런 현실 속에서, 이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우리는 지혜를 배워야 하는가? 그걸 이야기해요. 근데 오늘 본 말씀에는 굉장히 나약하고 보잘것없는 동물, 곤충들을 등장시키면서 그 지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탈무드에 보면 다윗이 왕되기 전에 사울에서 막 쫓겨요. 도망도망 가다가 굴에 들어가면은 이제 끝장나잖아요. 근데 굴에 들어가게 되는데, 야, 이제 나는 끝났구나. 사울의 군사들이 다윗을 잡으러 가는데 그 굴 속을 이제 살펴보려고 들어갔는데 병사가 들어가자마자 여긴 없구나 하고 나가게 돼요. 그 이유가 뭐냐? 다윗이 들어가자마자 거미가 등장해가지고 그 굴을 여러분 막 거미줄을 다 친 거예요.
다윗은 이때까지 거미를 보잘것없게 생각했어요. 근데 그 거미 때문에 살았던 거예요. 오늘 우리 인생에도 여러분 보잘것없지만, 그런데 그 보잘것없는 것이 이 땅에서 성공하는 사람들이 성공하는 것이 있다는 거죠. 그것을 여러분 우리가 오늘 발견해야 됩니다. 먼저 여러분 24절, 땅에 작고도 가장 지혜로운 것 넷이 있나니. 땅에 작고도 가치 없게 보인다는 거죠. 근데 지혜로운 것, 가장 지혜로운 것이 넷이 있나니. 25절 한번 읽도록 합시다. 시작. 곧 힘이 없는 종류로 돼 먹을 것을 여름에 준비하는 개미와. 개미가 힘은 없는데 여름에 뭘 준비한다고요? 먹을 것을 준비한대요. 무슨 말이냐? 개미는 작고 보잘것이 없어요. 그런데 지혜가 있더라. 지혜가. 어떤 지혜가 있느냐? 여름에 먹을 것을 준비하더라. 여름에 먹을 것을 준비하더라. 이런 지혜가 있더라. 다가올 미래를 준비하는 그런 지혜가 있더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미리 미리 준비하지 못한 사람에게 주님께서 아구를 통해서 말씀하신 개미한테 가서 배워라. 인생에 항상 여름만 있는 거 아니다. 겨울이 있다는 거야. 투자를 할 때 머리가 팍팍팍 돌아갈 때가 있지만, 그런데 그 투자를 여러분 하지 못하는 머리가 여러분 굳을 때가 온다는 거예요. 미리미리 준비하라는 거죠. 시편 34편 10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사자가 여러분 동물의 왕 아닙니까? 그런데 그런 젊은 사자도 주릴 때가 있다는 거예요. 주릴 때가. 근데 미리미리 준비하는 사람은 주릴 필요가 없죠. 그러면서 시편 34편 10절 하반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무슨 말입니까? 인생의 여름 때에 우리 인생의 여름이 있어요. 그때 부지런히 주님 찾는 연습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코로나19 때문에 안 된다. 분위기 때문에 예배 못 드린다. 어떻게 이럴 때 기도할 수 있느냐? 아무리 달란트 있고 재능 있고 힘이 있어도 쓰임 못 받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과거에 성공했는데 누렸는데 지금 못 누리는 사람 많아요. 이유가 뭐죠? 미리미리 준비하지 못했다.
여호와를 찾는 연습 미리미리 하셔야 돼요. 젊은 사자는 종종 굶을 수 있어도 개미는 결코 굶지 않는다. 왜? 미리미리 준비하니까. 잠언 20장 4절 말씀에 게으른 자는 가을에 밭 갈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거둘 때에는 구걸할지라도 얻지 못하리라. 우리는 봄에 이렇게 갈잖아요. 팔레스타인은 가을에 밭 갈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시골에 가서 봄에 되면은 땅을 파서 이런 여러분 또랑 같은 것을 여러분 만들고 그리고 비닐을 덮어가지고 구멍을 뚫어가지고 고구마도 심고 고추도 심고 옥수수도 심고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가을에 여러분 거둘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 시찰에 은퇴한 목사님이 작년에 저보고 자기가 이 강남구에 어디 빈 땅에다가 밭을 내가 좀 다루고 있는데 좀 와서 도와달라고 그러더라고요. 알겠다. 그래서 이제 한 300평 되는데 거기 가가지고 땅을 파가지고 모아가지고 비닐을 우선 덮어놨는데 제가 하는 일이 뭐냐, 그 비닐에다가 이 고구마 줄기를 심는 거예요. 고구마 줄기를 심는 거 처음 해봤어요. 아, 그것도 힘들더라고. 근데 작년 가을이 되니까 전화가 왔어요. 전 목사님 왜요? 그러니까 오라는 거예요. 고구마 캐라는 거예요. 고구마 캐는 것도 어렵더라고. 근데 내가 캔 것은 다 주더라고요. 얼마나 고마운지. 뭐 한 것도 별로 없는데. 고구마 캔 거 다 먹었어요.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게으른 자는 가을에 밭 갈지 아니하느니 그러므로 거둘 때는 구걸할지라도 얻지 못하리라. 여러분 돈 버는 것도 때가 있어요. 성공할 때도 때가 있어요. 그 때를 여러분 놓치면 안 돼요. 근데 개미는 미리미리 준비했다. 두 번째, 여러분 정말 가치 없는데 지혜로운 것, 대단한 지혜가 나옵니다. 26절 시작. 약한 종류로 돼 집을 바위에 짓는 사반과. 사반은 뭐냐? 너구리를 말해. 사반의 지혜는 뭐냐? 강한 것을 잘 이용하는 지혜가 있더라는 거예요.
그 팔레스타인의 이 너구리 사반은 다른 짐승들에 비해서 너무나 약하지만 강한 것을 의지하여 안전하게 살아가는 지혜가 있더라는 거예요. 바위 틈에 들어가면 아무리 강한 맹수라도 손을 댈 수 없다는 거예요. 사반은 뭐냐? 강한 것을 붙잡는 지혜. 할렐루야. 우리로 말하면 뭡니까? 우리의 피난처 되시는, 우리의 반석 되시는 하나님을 붙잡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시편 18편 2절에 보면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우리 인생이 그래요. 젊을 때 돈도 있고 건강도 있고 재산도 있고 나중에 나이가 들어서 이런 거 의지하면 되겠지 하지만 인생은 언제든지 변해요. 상황은 언제든지 변해요. 내가 그거 갖고 의시되고 있어 한순간에 여러분 쫄딱 망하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인생에 절대로 변하지 아니하나 강하고 변하지 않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그분이 하나님이라. 사반 같은 인생, 너구리 같은 인생. 그러나 큰 바위 밑에 숨으면 아무리 뭐 사자가 와가지고 소리를 지르고 해도 자기 손톱만 여러분 상하지. 너는 소리 질러라. 나는 여기 모아둔 그 음식 잘 먹겠다 할 수 있는 거. 세 번째, 여러분 가치가 없는데 지혜로운 거, 대단한 지혜가 있는 게 나옵니다. 자, 27절 시작. 임금이 없으되 다 떼를 지어 나아가는 메뚜기와. 메뚜기의 지혜는 뭐냐? 지도자가 없어요. 임금은 없는데 하나 되는 데는 탁월한 지혜가 있더라는 거야. 아멘. 하나 되는데 탁월한 지혜. 교회가 이래야 돼. 교회가 여러분들이 하나 되는데 목숨 걸어야 되는데, 근데 교인들 너무 똑똑해.
아멘.
목사 한마디 하면 자기들 목이 10마디 해버려. 그러면 그 교회 되겠어요, 그거? 여러분, 교회가 하나가 안 되면 하나님 다 교통정리하셔요. 하나가 되면 어떻게 되냐? 막 사람이 막 몰려오는 거예요. 한마디 하면 10마디 막 답변해버리고, 10마디 하면 100마디 답변해버리고.
여러분, 이 메뚜기가 여러분 지혜는 이 하나 되는 것인데, 여러분 지금 중국에, 아프리카에 메뚜기가 여러분 하나가 돼가지고 몰려오면 모든 게 다 사라진다. 그런데 메뚜기의 특징이 뭐냐? 지도자가 없어요. 하나 된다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지도자가 없는데도 싸우지를 않는다는 거예요. 다툴 일이 없다는 거예요. 늘 뭐 하나니까. 그래서 힘을 여러분 제대로 발휘하더라는 거예요. 메뚜기의 탁월한 지혜는 뭐냐? 서로 싸우지 않고 하나 되고 단결력으로 큰 일을 감당하는 거예요. 엄청난 영향력을 감당한다는 거예요. 영향력을 준다는 거죠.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죠. 하나만 되기만 하면 여러분 지금이라도 주님은 큰 역사를 여러분 일으키게 됩니다. 큰 역사를. 근데 강단에서 하면 나는 뭐 목사님 말이 그렇게 해도 나는 뭐 그래 생각 안 한다. 해버리면 어떻게 되냐? 벌써 여러분 당이 두 개 생겨버리죠. 하나 돼야 돼, 하나. 특별히 우리 교회는 여러분 이 일에 막 힘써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자기 혼자 똑똑한 사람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교회 안에. 그런데 이런 사람들은 뭐냐? 일 추진을 못해요. 일 추진을. 큰 일을 감당하기가 어려워. 하나 되지 못하다고 싸우다 집이 멸렬하게 무너지는 것. 우리 주변에 여러분 얼마나 많이 봅니까? 에베소서 말하잖아요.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힘써 지키라. 아무리 잠은 진짜 가치 없는 개미, 가치 없는 너구리, 가치 없는 메뚜기. 개미의 탁월한 지혜는 미리미리 준비한다. 사반 너구리의 탁월한 지혜는 자기는 약하지만 튼튼한 바위 밑에 있다. 미리미리 하나님을 의지하고 우리 변함없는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아멘.
그리고 여러분 지도자가 없지만 하나 되는 데 힘쓰고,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거죠. 28절 읽도록 합시다. 시작. 손에 잡힐만 하여도 왕궁에 있는 도마뱀이니라. 아멘. 여러분 왕궁에 누가 들어가죠? 아무나 못 들어가요. 청와대 누가 들어가죠? 아무나 못 들어갑니다. 뭔가 여러분 대통령하고 관계 있는 사람이 청와대에 들어갈 수 있고 왕과 관계 있는 사람이 왕궁에 들어가는데, 이 도마뱀은 여러분 이 가치 없는 이 도마뱀은 왕궁에서 뭐 한다고요? 돌아다닌다.
특별한 사람도 가도 왕궁이 여러분 못 돌아다녀요. 근데 이 도마뱀은요, 지 마음대로 돌아다닌다는 거예요. 도마뱀의 지혜는 뭐냐? 도마뱀 여러분 꼬리 잡으면 어떻게 되는 거죠? 떨어져 나가요. 그래도 돌아다녀요. 도마뱀의 지혜는 뭐냐? 목표를 위해서 희생을 각오하고 목표를 위해서 희생을 여러분 치른다는 거예요. 힘이 없다고 낙심하거나 방해가 있다고 좌절하지 않는다. 가야 할 곳은 어디든지 간다는 거예요. 도마뱀의 지혜는 뭐냐? 자기 신세 한탄하는 그런 사람 아니라는 거예요. 반드시 간다. 반드시. 여러분, 우리의 지혜가 뭐냐? 누가 뭐라 그래도 주님의 보좌 앞에 날마다 나아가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날마다 주님 보좌 앞에 나아가야 됩니다. 누가 뭐라 그래도 주의 왕궁 앞에 매일 가야 됩니다. 어떤 희생을 치르더라도. 가치 없는 개미, 가치 없는 사반, 또 가치 없는 메뚜기, 가치 없는 도마뱀. 그런데 아굴의 잠언, 이 아굴의 잠언 정말 가치 없게 봤는데 여기에 탁월한 지혜가 있는데 개미는 미리미리 준비하더라. 미리미리 준비해야 돼. 하나님 찾는 건 미리미리, 이 땅에 주님께서 내게 주신 건 미리미리. 사반, 팔레스타인에서 가장 연약한 짐승이지만 큰 바위 틈 속에 들어가기만 하면 늑대든지 곰이든지 사자든지 뭐 아무리 뭐 해도 끄떡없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 하나님을요, 우리 인생의 영원한 피난처, 변화무쌍한 돈, 뭐 건강, 권력 이런 거 의지하지 말고 변하지 않는 주님을요 늘 의지해야 돼요. 메뚜기, 지도자도 다 하나 되는데 1등. 개포제일교회 하면요 한 목소리가 탁 나와야 돼요. 목사님 말 다르고 장로님 말 다르고 이러면 골치 아픈 교회 되는 거예요. 한 목소리가 하나가 딱 돼야 돼. 누가 뭘 하나가 딱 돼야 돼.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거죠. 도마뱀 왕국 어디든지 어디든지 돌아다녀. 희생을 각오하고 자기 목표한 것은 다 돌아다니는. 주님의 성전, 주님의 그 여러분 성소, 지성소와 성소를요 막 돌아다녀, 막 돌아다녀.
보잘것없는 이 도마뱀도 돌아다니듯이. 여러분, 우리가 여러분 보잘것없지만 이 지혜를 수용해서 여러분 이 코로나19 때문에 정신 사납고 정치와 경제가 너무나 혼란 가운데 있고, 저는 여러분 참 이 목사로서 지금 정부 참 내가 힘들어요. 내가 하나님께 딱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딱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말고 없으면 우리 시체예요, 시체. 주님이 여러분 우리 인생의 최고봉이에요. 아멘. 주님은 나의 최고봉, 우리 읽잖아요. 근데 정부가 여러분 해준다. 정부가 해주는 게 얼마나 해주겠어요? 베네수엘라 보세요. 중산층 다 없애버리잖아요. 중산층 있으면 말이 많잖아요. 아예 가난한 사람, 소수의 부자. 근데 여러분, 저는 그런 것도 좀 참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제일 못 참는 거는 뭐냐? 반기독교적인 행태를 하면 너무너무 힘들어요. 부자도 있을 수도 있고 가난한 사람도 있을 수가 있죠. 여러분, 이 마지막 때에 정말 우리는 가치 없는 부족한 존재이지만 개미도 미리미리 준비해서 겨울을 여러분 풍성하게 지내고 보잘것없는 사막 큰 바위 밑에 있으니까 염려 걱정 없잖아요. 하나님 안에 거하시고 메뚜기처럼 우리 개포제일교회 이 땅의 교회는 하나가 되고 도마뱀 보잘것없지만 왕만이 여러분 왕궁을 여기저기 다닐 수 있잖아요. 우리도 여러분 이런 지혜를 희생을 각오하고 내가 목표한 것은 반드시 이루겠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지혜를 가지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